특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영상에서 몇 달 동안 속에 품고 있던 발언을 했었는데요. 사실 이번에도 그런 게 하나 생겼습니다. 이것도 제가 몇 달을 마음에 품고 아니 몇 년을 들고 갈지 고민을 했는데요. 어, 고민 끝에 이거는 밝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밝혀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판단이 들었기 때문이죠. 결과는 어떨지 비교해보고 앞으로 행동 수정을 하겠습니다. 과연 이제 축제 분위기인데 굳이 말해야 했냐는 분들이 많으실지, 그래도 소신있게 모든 것을 말해줘서 고맙다는 분들이 많으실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저는 후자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라는 것은 본디 최대한 정보를 많이 수집하고 적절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남들은 모르지만 내가 좀 더 빨리 알고 더 많이 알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채널이라고 에이치엘비 모든 주주들 그리고 다른 투자자들이 모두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에게 주어진 엑스트라 인포메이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은 그 여러가지 정보들을 토대로 그리고 기존의 배경 지식과 정보들을 토대로 어떤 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건데요. 물론 이제 그 결론에 도달하는 논리가 이제 각자 어, 판단과 논리에 따라서 또 충분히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의 생각일 뿐이니까 그냥 투자하는데 참고만 하시고 뭐 절대적인 진실이나 뭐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작은 이제 최근에 나온 리보세라닙 글로벌 권리 인수에 대한 거였죠. 어드벤첸 연구소에서 이제 인수를 육백육억 원에 했습니다. 이 영-, 영상을 유튜브 영상을 했었죠. 보면서 와, 개인적으로 어떻게 이런 협상이 가능했을까? 그리고 발상의 전환 이런 것들에도 감탄도 했죠. 자, 그런데 그러면서도 이제 궁금한 거는 어, 사람이란 게 원래 본디 계산기를 두드려 보고 이해 득실을 따지고 조금 더 이제 유리한 협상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사람이라는 특성 자체가요. 그래서 거래라는 것 자체가 누구 하나가 크게 착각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제 가격, 적정 가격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니면은 거래 상대방의 매력에 협상력에 푹 빠져서 이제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같이 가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어, 어떤 거래든 기본적인 경제적인 상황, 이해득실의 큰 범주 안에서는 크게 벗어나지 않고 계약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 제 기본적인 배경 지식인데요. 어, 이렇게 생각하면은 리보세라닙 권리, 글로벌 권리 인수는 어, 정말로 획기적인 거래입니다. 어, 대단한 거래라고 좀 느껴지는 부분이었죠. 사람의 이제 협상력, 뭐 매력으로 좋은 딜을 끌어내는 경우도 많겠지만 이제 특히 이 글로벌 권리 인수 부분에서는 너도 나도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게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대단한 딜을 성산해내신 것에 대해 진양고 회장님의 사업 수완에 항상 경의를 표하지만, 이번에 말씀드릴 것은 현실적인 이유로 계산기를 두드려보니 어느 정도의 협상력이 있다면 완전 불가능한 것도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객관적인 이해득실을 따져봤을 때 말이죠. 물론 그렇다고 성과를 낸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겠죠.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사설이 길었죠, 앞에 인트로가. 그래서 인수 금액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인수 금액은 원화 기준 육백육억 원이었죠. 우리가 투자를 했고 거기에 대한 이익을 계산을 해보면 어, 이 투자가 어, 이득인지 손실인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육백육억 원에 인수한 이유는 장기적으로 육백육억 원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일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뭐 뉴스 기사도 그렇고 캐시 카우라는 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로열티를 받으면서 어 뭐 일 년 만에 본전을 뽑을 수는 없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로열티 금액이 어 항서제약으로부터 그리고 엘리바로부터 계속해서 들어오게 된다면은 재무제표에 이제 플러스 숫자가 찍히게 되고 장기적으로 시장이 성장하면서 어 적응증 확대하면서 더 많은 로열티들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어 강력한 호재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는 주가가 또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코스트랑 profit의 관점에서 이제 코스트는 육백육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럼 profit은 어디서 계산해 볼 수 있느냐? 여기 위에서 해볼 수 있겠죠. 어, 리보세라닙의 매출액, 아파티닙의 매출액이 적혀 있으므로 우리가 매출액 곱하기 일정 요율을 곱해보면은 대략적으로 어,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계산을 이제 한번 해보는데 여기까지 보면은 이거 다 저번에 한 거잖아 라고 하시겠죠. 하지만 뒤에 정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일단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사천칠백억 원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어, total revenue죠. Total revenue가 사천칠백억. 아파티닙 단독으로 하면은 이천칠백이십칠억입니다. 매출액 비율을 십 퍼센트로 잡았을 때 로열티 비율을 말이죠. 그러면은 일 년에 이천십구 년에 이백칠십억 원이 에이치엘비로 캐시가 inflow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계속 성장을 하죠. 시장이 revenue를 보면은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건 모두가 다 합쳐진 건데 여기서 보면은 어, 이 년 만에 두 배가 성장을 또 했죠. 그리고 앞으로 남은 적응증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더 커질 게 이제 분명합니다. 근데 미래는 예측할 수 없으니까 그냥 어림 잡아서 그냥 다 삼백억이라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장에 이천십구 년 로열티도 들어온다고 했는데 어, 몇 분기부터 들어오는지 모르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은 삼천억이 찍히고 그중에 십 퍼센트 삼백억이라고 이제 어림잡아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각자 판단하는 게 다를 수 있으니까 각자의 요율을 넣어서 계산해보고 미래 매출도 예상을 해봐서 레인지를 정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일단 삼백억에, 어, 삼천억에 십 퍼센트에서 삼백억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전을 뽑으려면은 삼백 곱하기 이, 거의 육백이죠. 이 년을 있으면은 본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본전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제 순이익으로 찍힙니다. 코스트는 다 뽑고 이제 본전을 뽑고 그때부터는 이제 플러스 뭐 삼백억 이상이 되겠죠. 자, 문제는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이렇게 돈이 들어오면 진짜 캐시카우를 가지고 있고 너무나 행복한 고민이죠. 고민이 아니죠. 그냥 행복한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신기하게도 본의 아니게도 우연의 일치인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찍혀 있습니다. 그게 뭐 어때서? 그래서 이 숫자를 좀 기억해 주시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특허의 만료에 대한 겁니다. 여기 patent expires가 이천이십팔 년이잖아. 그런데 무슨 상관이냐, 이천이십팔 년까지면 아직 십 년도 더 남았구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이거는 항서제약의 patent입니다. 어드벤처 연구소가 가지고 있던 그 patent가 아니라 항서제약의 patent입니다. 자, 여기 공지사항에 헝루이사는 염조성물 특허 출원, 물질특허, 염조성물 특허에 대한 중국 내 전용 실시권을 보유. 상호협력 계약에 의거하여 중국 내 전용 실시권만 보유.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라는 거죠. 물질특허는 아니라는 거죠. 다시 공지사항으로 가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일이니까 한 세 달 정도, 네 달 정도 된, 여기서 뭐 더 추가적인 내용은 제가 나온 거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아미드 유도체의 특허 만료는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혈관신생 억제제로서의 육환 아미노 아미드. 자, 특허를 보면은 똑같죠? 똑같고 이게 바로 이제 폴첸 대표가 가지고 있던 물질 특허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만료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정보들을 다 종합하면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실제 장기적인 캐시카우로 여겨졌던 로열티 수입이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까지라는 거죠. 왜냐하면 특허가 끝나니까 로열티를 지불할 의무도 없겠죠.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계산을 했는데 이제 삼백억으로 했으면 토탈로 얻을 수 있는 게 얼마냐? 일, 이, 삼, 사, 오, 오, 삼, 천오백. 그러니까 육백억을 투자해서 천오백이니까 대략 천이백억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물론 이제 다른 적응증 추가랑 시장의 성장성은 다 제외했습니다. 원래 모델을 만들 땐 단순화를 일단 해놓고 계산을 해보는 거죠. 자, 이런 사실을 토대로 이제 폴첸 대표가 이런 거래에 응하게 된 기저에도 이게 평생 동안 장기적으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 생각했으면 거래가 일어나기 힘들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금같이 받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앞으로 한 사 년 남아, 사 년도 꽤 크지만 사 년 남았는데 이제 뭐 육백억 받은 것도 꽤 이제 땡겨서 받을 수 있는 장점이 또 있고, 에이치엘비와 앞으로 이제 함께하는 게 더 장기적인 비전에 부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겠죠. 물론 에이치엘비 협상력도 있고. 자, 이게 제 이제 결론이었고, 결론적으로 말할, 드리, 말씀을 드리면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이천이십사 년까지다. 어, 하지만 그렇다고 손해는 아니다. 왜냐면은, 어, 매우 싸게 샀다고 생각하거든요. 보통은 이제 미래 가치를 전부 다 현가에서 계산을 해서 프리미엄까지 얹어서 이제 살 수가 있는데, 왜냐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니까. 그래, 앞으로 성장성 예상이 되면 그렇죠. 근데 제가 최대한 보수적으로, 원래 좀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계산을 해도 무려 한 천이백억 정도가, 한 천억 정도가 이제 남는 장세였거든요. 앞으로 더 성장하는 걸 다 제외하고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폴첸 대표랑 에이치엘비 둘 다 양측 간에 어느 정도 합의를 이룰 가능성이 있었다. 왜냐하면은 특허 만료가 이천이십사 년이기 때문이죠. 이천이십구 년이었고 막 이천삼십사 년이었으면은 어, 왜 어떻게 이거를 왜 육백억에 넘겼을까, 이런 이제 의문점을 가질 수 있었는데 이제 그렇진 않았다는 거. 그리고 여전히, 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거래를 상당히 잘한 겁니다. 아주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이미 천억 원은 땡겨 놓은 거죠. 그리고 이제 성장함에 따라 더 많은, 어, 로열티가 창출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